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개념쎈 중학교 1학년 1학기 워크북 74페이지에서부터 76페이지까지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수직선 위에 세 점 A, B, C의 좌표를 기호로 나타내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첫 번째 A가 마이너스 5에 위치하고 있죠. 그 다음에 B점은 마이너스 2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C점은 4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는 마이너스 7에 위치해 있고 B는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C는 마이너스 1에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A는 마이너스 3에서 왼쪽으로 2분의 1만큼, 마이너스 3에서 왼쪽으로 2분의 1만큼이니까 A는 마이너스 2분의 7 여기에 위치해 있겠고요. 그 다음에 B는 0에서 오른쪽으로 2분의 1만큼 가는 거죠. 0에서 오른쪽으로 2분의 1만큼. 그래서 B점의 좌표는 2분의 1. C는 4에서 오른쪽으로 두 칸 중에 한 칸 간 거죠. 그러니까 2분의 1만큼. 그래서 C는 2분의 9 여기까지 되겠네요. 그 다음에 네 번째 A는 마이너스 2에서 왼쪽으로 세 칸을 나눈 다음에 두 칸 간 거죠. 왼쪽으로 세 칸을 나눠서 두 칸 갔으니까 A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3분의 8. 그 다음에 B점은 0에서 왼쪽으로 세 칸 나눈 것 중에 하나 같습니다. 0에서 왼쪽으로 세 칸 나눈 것 중에 하나. 그래서 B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3분의 1. 그 다음에 C점은 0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세 칸 나눠져 있죠. 세 칸 나눠져 있는 것 중에 두 칸을 갔네요. 그래서 3분의 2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2번 세점 PQR을 다음 수직선 위에 나타내시오. 자, P점 마이너스 5, 여기가 P점, Q가 마이너스 4, Q점, R이 2, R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이 마이너스 1과 2분의 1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서 왼쪽으로 두 칸을 나누고 이 중에서 한 칸 간 요 점이 P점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은 0에서 마이너스 1까지 두 칸을 나누고 이 중에 한 칸 간 요 점이 바로 Q점. 그 다음에 2분의 7은 2분의 7은 3과 2분의 1이죠. 그러니까 3에서 오른쪽으로 두 칸을 나눈 다음에 그 중에 한 칸 간 겁니다. 두 칸을 나눠서 그 중에 한 칸 간 요 점이 바로 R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이너스 3분의 7, 마이너스 3분의 7은 마이너스 2와 3분의 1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에서 왼쪽으로 세 칸을 나눕니다. 세 칸을 나눠서 그 중에 세 칸을 나눠서 첫 번째 여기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2에서입니다. 그래서 P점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2는 0에서 세 칸을 똑같이 또 나누고 세 칸 나누고 세 칸 나눈 것 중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지금 0에서라고 그랬었죠. 그러니까 0에서 두 칸 간 요점, 요점이 Q점. 그 다음에 R은 3분의 4네요. 3분의 4는 1과 3분의 1이죠. 그러니까 1에서 또 세 칸을 나눠서 한 칸 간 거죠. 1에서 2입니다. 그래서 여기 요 점이 R. 자, 이거 색깔을 다른 걸로 해서 다시 표시해 볼까요? 요렇게 되겠고요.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표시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마이너스 3분의 4, 마이너스 3분의 4는 마이너스 1과 3분의 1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서 세 칸을 나눕니다. 왼쪽으로 세 칸 나눠서 그 중에 첫 번째 거, 요 점이네요. 그래서 요 점이 P점. 그 다음에 Q는 3분의 2네요. 3분의 2니까 0에서 세 칸 나눈 다음에 세 칸 나눈 다음에 두 번째 칸이겠죠. 두 번째 간 거 여기가 Q점. 그 다음에 R은 3분의 8이네요. 3분의 8은 2와 3분의 2인가요? 그러니까 2에서 세 칸을 똑같이 나누고 이 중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니까 요 점이 되겠죠. 요 점이 점 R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3번 다음 중 수직선 위에 5개의 점 A, B, C, D, E의 좌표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자, A는 마이너스 3에서 왼쪽으로 3개로 나눈 것 중에 두 번째죠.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1 이렇게 됩니다. 자, 1번 틀렸고요. 그 다음에 B는요.
B는요, 마이너스 2에서 왼쪽으로 두 칸 나눠서 한 칸 갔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5, 2번도 틀렸고요. C는 0에서 왼쪽으로 두 칸 나눈 것 중에 한 칸 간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3번도 틀렸고요. D는 1에서 오른쪽으로 두 칸 나눈 것 중에서 한 칸. 그래서 2분의 3 이렇게 되겠죠. 4번도 틀렸고요. 그 다음에 E는 3에서 오른쪽으로 세 칸 나눠서 두 번째 칸이죠. 그러니까 3분의 11. 5번이 옳은 것으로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요. 자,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 수직선 위에 있는 점 A에서 왼쪽으로 5만큼 떨어져 있는 거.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5만큼 떨어져 있는 거 여기죠. 따라서 B점의 좌표를 기호로 나타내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5번 수직선 AB에 대하여 4A 더하기 3B. 자, A는 마이너스 1에서 왼쪽으로 지금 4칸 나눠져 있죠? 4칸 나눠져 있는 것 중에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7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B는 1에서 오른쪽으로 3칸 나눠진 것에서 두 번째. 그래서 3분의 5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4a의 값은 마이너스 7이 되겠고 3b의 값은 5가 되네요. 그러니까 4a 더하기 3b는 마이너스 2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다음 좌표 평면 위에 4점 A, B, C, D를 기호로 나타내시오. 자, 첫 번째 A점 왼쪽으로 하나, 둘, 세 칸, 왼쪽으로 세 칸, 그 다음에 위로 하나, 둘, 셋, 넷, 위로 네 칸. 플러스는 안 써도 됩니다. 플러스 보통 안 써요. 이렇게 써요. 자, 그 다음에 B점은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C점은 왼쪽으로 네 칸, 아래쪽으로 세 칸. 그 다음에 D점은 오른쪽으로 두 칸, 아래쪽으로 두 칸. 그래서 위 플러스, 오른쪽 플러스, 왼쪽 마이너스, 아래쪽 마이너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A는 오른쪽으로 세 칸, 오른쪽으로 세 칸, 위로 세 칸. 자, 그 다음에 B는 왼쪽으로 한 칸, 위로 두 칸. 그 다음에 C는 왼쪽으로 세 칸, 밑으로 두 칸. 그 다음에 D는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이지도 않았고요. 아래쪽으로만 세 칸 움직였죠. 그래서 0, 마이너스 3. 자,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 PQRS를 다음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세요. 마이너스 1이니까 왼쪽으로 한 칸, 그 다음에 위아래로 움직이지 않았네요. 그래서 요 점이 P, 그 다음에 Q는 오른쪽으로 두 칸, 위로 다섯 칸. 여기가 되겠네요. 여기가 Q. 그 다음에 R은 왼쪽으로 세 칸, 위로 한 칸 해서 여기가 R. S는 왼쪽으로 네 칸, 아래로 다섯 칸. 그래서 여기가 S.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네 칸. 그래서 P. Q는 왼쪽으로 네 칸, 아래로 한 칸. 해서 Q. 그 다음에 R은 왼쪽으로 두 칸, 위아래로는 안 움직였네요. 여기가 R. 그 다음에 S는 오른쪽으로 다섯 칸, 밑으로 한 칸. 여기가 S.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점의 좌표를 기호로 나타내세요. X좌표가 마이너스 5고 Y좌표가 3인 점. 그러니까 A점의 좌표는 X좌표 마이너스 5, Y좌표 3. 그 다음에 두 번째 점 B는 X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1, Y좌표가 6. X좌표를 앞에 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원점 O는 0,0. 그 다음에 X축 위에 있다. X축 위에 있다는 얘기는 Y좌표가 0이 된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래서 C점의 좌표는 X좌표 5분의 4, Y좌표 0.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4번 두 순서쌍 5a, 2, 10, 3b 플러스 5가 서로 같다. 서로 같을 때는 X좌표끼리 같아야 되고 Y좌표끼리 같아야지 서로 같은 순서쌍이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래서 A는 2가 되겠고요. 3b는 마이너스 3이니까 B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B, A는 마이너스 1, 2. 그래서 4번의 정답은 1번이다. 여기까지 나오겠고요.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5번 점 A 플러스 2, 3b 마이너스 1은 X축 위에 있고 점 4a 플러스 2, b 플러스 5가 Y축 위에 있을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세요. 자, X축 위에 있다는 얘기는 Y좌표가 0이라고 그랬죠. Y좌표가 0이고 Y축 위에 있을 때는 반대로 X좌표가 0이 된다. 자, 그러니까 3b는 1이고 B는 3분의 1. 그 다음에 요게 0이 되는 거니까 4a가 마이너스 2고 a는 마이너스 2분의 1. 따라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통분하니까 마이너스 6분의 3, 6분의 2 해서 마이너스 6분의 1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6번 세 점 A, B, C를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자, 세 점 2,3, 그 다음에 여기가 A점, 그 다음에 B점이 마이너스 3,4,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위로 4칸, 여기가 B점, 그 다음에 C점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여기가 되겠네요. 여기가 C점. 자, ABC 나타냈고요. 이때 삼각형 ABC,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거죠. 자, 그러면은 밑변의 길이를 여기로 잡을 겁니다. 얘가 4에서 마이너스 2까지죠. 그러니까 4칸, 2칸에서 6칸 떨어져 있고요. 그러면은 높이는 90도로 가야 되는 거니까 요렇게 가는 요 길이가 높이가 되겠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3에서 2까지, 마이너스 3에서 2까지니까 3칸, 2칸에서 5칸입니다. 5칸. 따라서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높이, 그래서 15 여기까지 나오겠네요. 자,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네 점 A, B, C, D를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고 각각 어느 사분면에 있는지 말하시오. 자, A가 마이너스 3,5 그래서 위로 5칸, 여기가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B가 3,4 오른쪽으로 3칸, 위로 4칸, 그래서 여기가 B가 되겠고요. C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여기가 C점, D는 2, 마이너스 1, 여기가 D점, 이렇게 됐고요. 자, 그래서 점 A는 제2사분면 위에 있죠. 제2사분면, 그 다음에 B는 제1사분면, 제1사분면, 그 다음에 C는 제3사분면, 3사분면, 그 다음에 D는 제4사분면, 제4사분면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에 넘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보기의 점에 대하여 다음에 답하시오. 1사분면 위에 있는 점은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거죠. 플러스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플러스가 지금 비읍 보이고요. 비읍. 그 다음에 안 보이죠? 비읍 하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사분면. 2사분면은 왼쪽 위로 가는 거죠. 왼쪽 위로. 마이너스 플러스, 니은, 디귿 요렇게 두 개가 있고요. 제3사분면 위에 있는 점은 왼쪽 아래 마이너스 마이너스입니다. 기역, 그 다음에 이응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4사분면은 오른쪽 아래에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미음, 미음, 플러스 마이너스 시옷 요렇게 두 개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는 것. 축이 위에 있거나 원점이죠. 축 위에 있으면은 x, y 좌표 둘 중에 하나가 0이 되는 리을이나 지읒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3번 A가 0보다 크다. 플러스란 얘기고요. B가 0보다 작다. 그럼 마이너스란 얘기죠. 그러면은 얘는 A의 부호는 플러스죠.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인데 거기에 마이너스 곱해져 있으니까 Y좌표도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제1사분면, 제1사분면. 그 다음에 A가 플러스인데 마이너스 붙어 있으니까 마이너스죠. B는 원래 그 이 자체가 마이너스고요. 그래서 제3사분면, 제3사분면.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A는 플러스. 그러면 왼쪽 위로 가니까 제2사분면, 제2사분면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자, 요거 3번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렵게 느낄 수도 있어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4번 다음 중 점 8, 마이너스 4와 같은 4분면 위의 점은, 자, 얘가 오른쪽 아래에 있는 거니까 제4사분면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찾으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3번밖에 없죠. 자, 그래서 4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5번 점 A, 마이너스 B가 3, 4분면이다. 3, 4분면이니까 왼쪽 아래에요. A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고요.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니까 B는 플러스가 돼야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때 1, 4분면 위에 있는 점은, 자, A가 마이너스 B가 플러스, 요거 아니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곱해도 마이너스, 얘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해주면 플러스가 되는 거죠. 그럼 B는 플러스고요. 그래서 1, 4분면에 있는 거 우선 3번입니다. 그 다음에 B 빼기 A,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플러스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A는 마이너스 안 되고요. 작은 거에서 큰 거 빼면 마이너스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A는 마이너스, 3, 4분면이죠. 1, 4분면 아니다. 그래서 5번의 정답은 3번이 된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6번 X가 플러스, 0, 양수니까 플러스란 얘기고 Y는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는 오른쪽 아래 4, 4분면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X는 플러스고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뺐다. 큰 거에서 작은 거 뺐으니까 플러스입니다. 자, 이거 1, 4분면입니다. 자, 플러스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거고 Y 자체가 마이너스고, 그러니까 얘는 3, 4분면. 그 다음에 플러스에다 5 더해줘 플러스죠. Y에서 x 빼면은 마이너스에서 양수 뺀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거에서 큰 거 뺐으니까 음수. 오른쪽 아래니까 4, 4분면 맞습니다. 4번 바르게 짝지었고요. 5번 플러스분의 마이너스는 마이너스고요. X는 플러스고요. 그러니까 왼쪽 위 해서 2, 4분면이 되는 게 되겠죠. 자, 정리하시고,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